Teclast P85T 태블릿은 기능성과 경제성을 중시하는 사용자를 위해 디자인된 뛰어난 입문용 기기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이 태블릿은 엔터테인먼트, 온라인 학습 또는 캐주얼 브라우징에 적합합니다. Teclast P85T의 주요 사양, 뛰어난 기능 및 이점을 살펴보고 예산에 민감한 사용자에게 탁월한 선택인 이유를 강조합니다. Teclast P85T 태블릿의 주요 기능 1. 생생한 디스플레이. Teclast P85T는 8인치 IPS 디스플레이를 자랑하며 선명한 영상과 생생한 색상을 제공합니다. 비디오 스트리밍, 게임 플레이 또는 웹 브라우징 여부에 관계없이 화면은 즐거운 시청 환경을 보장합니다. 2. 효율적인 성능. 쿼드코어 프로세서로 구동되는 이 태블릿은 브라우징, 미디어 재생 및 가벼운 앱 실행과 같은 일상적인 작업에 원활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3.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이 태블릿은 안드로이드 OS에서 실행되어 사용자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수백만 개의 앱과 게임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4. 충분한 저장 공간. microSD 카드를 통해 확장 가능한 32GB 내부 저장 공간을 갖춘 Teclast P85T는 앱, 사진, 비디오를 저장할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5. 가볍고 휴대성. 무게가 300g에 불과한 컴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P85T를 휴대하기 쉽고 여행과 이동 중에 사용하기에 이상적입니다. 6. 긴 배터리 수명. 태블릿은 4000mAh 배터리를 탑재하여 수시간 동안 중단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몰아보기나 장시간 독서에 적합합니다. 7. 연결 옵션. P85T에는 와이파이, 블루투스 5.0, USB-C 연결 기능이 포함되어 원활한 통신과 빠른 데이터 전송을 위한 최신 옵션을 제공합니다. 결론. Teclast P85T 태블릿은 성능에 타협하지 않는 저렴하고 다재다능한 태블릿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생생한 디스플레이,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캐주얼 브라우징부터 생산성과 엔터테인먼트까지 다양한 요구사항을 충족합니다.